회장님, 최정규 청년 인사드립니다. 성빈교회에서 이번에 부흥회를 한다네요. 간판도 크게 걸고요. 회장님도 부흥회 오시라고 왔다네요.
부흥회 그게 돈이 됩니까?
돈보다 더 가치가 있는
청년들이 살아가는 데는 도움이 됩니까?
회장님.
돈도 안 되고 청년들이 살아가는데 도움도 안 되는 부흥회 내가 와 가야 하노? 여 봐라, 손님들 나가신다. 여 교회 맞나? 그냥 놀러오는 청년들 천지 빛깔이다. 소금 뿌리라. 교회 맞나? 친구 초청잔치 뒤에 숨어있던 청년이 최종규 니다 지금 이 말이가. 문화상품권을 앞세워가 내를 욕보이고 잘생기고 이쁜 청년들이 많다는 말로 내를 전도하려던 글마가 최종규 니가 맞나?
네, 회장님. 모두 다 청년부 회장으로 제가 내린 결정입니다.
와! 와 이런 짓을 벌인기고 와! 이러면 내가 니 따라 부흥회 가출 끼다 그래 생각했나?
아니요, 할아버지. 제가 어떻게든 데리고 가려고요, 부흥회.
내 무섭다. 와, 와 내를 부흥회 데리고 갈락 하는데 와.
회장님, 괜찮으세요?
니 누구? 강 실장, 니 아는 아가?
그냥 평범한 청년입니다.
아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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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 절마가 절마가 내를 전도하려고 하는 그 청년부 회장 아이가. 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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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 와 귀신 본 얼굴이고 개강부흥회 가기로 했다. 여 마음 바뀌면 답도 없다. 종교 뭐하노 퍼뜩 준비 안하고. 개강부흥회가 내한테 무슨 의미인지 종교 니 몰라서 하는 말이가. 내 환자 아니다. 며칠이고 개강부흥회 말이다. 며칠이고 이월 십팔일이다. 작년에는 삼월에 했다 해도 이 훈련된 교인이 함께 은혜 받기 딱 좋은 날은 이월 십팔일인기라. 평일에는 뭐 직장으로 학업으로 많이 바쁘다 해도 이번 주일에는 부흥회로 많이 오라 캐라. 같이 말씀 듣고로. 문 열어라. 나도 나간다. 부흥회 맞네. 기도하는 청년들 천지 빛깔이다.
왕의 자리를 내어 드리세. 주인의 자리를 돌려 드리세. 그는 교회의 주인이시라. 모두 경배하라. 모두 찬양하라. 다시 주님께 순종하세.